네, 안녕하세요. 홈투어티비 김철오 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간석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지금 정말 특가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제가 빨리 이렇게 촬영을 나왔고요. 위치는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 칠에서 팔 분 정도 걸리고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오 분으로 가능한 역세권, 학세권까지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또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인데 백오십일 세대에 지하 사 층까지 전부 자주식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평수는 스물아홉 평 정도 나와요. 굉장히 큰 실평수인데 금액이 얼마냐? 이억대 초반입니다. 할인 정말 많이 들어가서 이억대 초반에 분양을 하고 있고, 실입주금은 천오백만 원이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실입주금 적어서 고민이셨던 분들, 또 넓은 쓰리룸에 집값이 비싸서 고민이셨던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럼 전실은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현관인 전실에 나와 있습니다. 전실 포실링 타일로 깔끔하고 반짝반짝 빛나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 큰 장, 신발장 하나, 둘, 세 칸, 롱모 단정하라고 거울까지 지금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잘 작동을 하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약간 골드 느낌으로, 약간 좀 비싼 느낌으로 좀 시공을 해놨네요. 열고 거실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은 실평수 스물아홉 평답게 굉장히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막힘도 없는 뻥뷰 보시면 되고, 사이즈는 삼천칠백 정도 나와요. 가시거리가 삼천오백 이상이면 엄청 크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삼천칠백이니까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는 지금 소파 자리, 사 인 소파 뒀는데요. 조금 널찍한 걸로 사 인 소파 좋은 거 하나 두시고, 여기다가 육십오, 칠십오 인치 티비 두셔도 너무 크지 않게, 눈 아프지 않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 장치 깔끔하게 시공 준비해 드렸고요. 그러면 주방 보러 가실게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굉장히 길게 일자로 쭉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것도 아일랜드 식탁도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식탁 따로 살 필요 없이 여기다가 의자 두 개 더 놓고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냉장고 삼 단 비스포크 이런 냉장고 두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양문형 하나, 김치 냉장고 따로 하나 이렇게 두셔도 충분히 나올 만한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가스 삼 구 쿡탑으로 준비를 해드렸고, 아일랜드 상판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싱크볼도 굉장히 널찍널찍합니다. 설거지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공간이 잘 되어 있으니까 식기 놓고 말리고 하시는 것도 여기다 다 준비가 잘 되어 있으니까 쾌적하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뭐 밥솥 놓고 전자레인지 놓고 상부장 수납 공간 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진짜 넓어요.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안방 보러 가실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삼천사백에 삼천삼백 나오는데요. 킹 사이즈 들어가고도 충분히 남고, 킹 사이즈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여기다가 화장대 두시면 뭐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절대 무리 없을 것 같고 어, 좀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 앞에 산이 보이는데 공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view도 너무 좋고요. 뻥view 보시면 되고, 여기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도 거울 두 개, 수건장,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삼천 나와요. 그래서 작지 않은 사이즈고 어린 자녀 또는 성인이 쓰셔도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슈퍼 싱글 침대 하나 두시고 여기다가 책상 하나 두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학생인 경우에는 컴퓨터 모니터가 여기 보이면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밤에. 그러니까 여기다가 책상을 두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침대 두시면 부모님이 문을 열어도 바로 대처가 가능합니다. 뭐 그런 장점이 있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드레스룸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 일단 보여드릴게요. 폭이 이천오백 정도 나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슈퍼 싱글 놓으시고 여기다가 책상 뭐 이렇게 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굉장히 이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전 여기 드레스룸으로 하면서 짐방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바로 여기에 또 베란다가 있어요. 세탁실이 있어서 여기에 수정이 되어 있으니까 건조기, 세탁기 두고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뭐 빨래를 놓던 뭐 시스템 선반을 더 여러 개 설치해 가지고 완전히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좀 넓게 짜여져 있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수건장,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집 잘 보셨나요? 넓은 쓰리룸에 드레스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실평수는 스물아홉 평입니다. 굉장히 넓은데 금액이 얼마냐? 이억대 초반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인천에 이억대 초반에 이렇게 넓은 쓰리룸에 드레스룸까지 갇혀 있는 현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메리트가 있는 건 천오백만 원 이상만 있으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실입주금이 적어서 고민이셨던 분들, 또 넓은 쓰리룸을 원하셨던 분들인데 금액이 높아서 주저하셨던 분들, 이 현장 놓치지 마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면서 이 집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